이 새벽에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22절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절에서 22절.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백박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으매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오매 고쳐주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서 하시는 이상한 일과 또 성전에서 소리질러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 어린이들을 보고 노하여
예수께 말하되 그들이 하는 말을 듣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 어린아기와 젖먹이들의 입에서 나오는 찬미를 온전하게 하셨다니라 함을 너희가 읽어본 일이 없느냐 하시고
그들을 떠나 성 밖으로 베다니에 가서 거기서 유하시니라.
이른 아침에 성으로 들어오실 때 시장하신지라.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 나무에게 된 이런 일만 할 뿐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마감하시고 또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베레아로 또 여리고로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는 것이 11절까지 소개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예루살렘 가까이 가서 두 제자를 보내어 벳바게로 동네로 들어가게 하시죠. 그곳에서 나귀 새끼를 끌고 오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 나귀 새끼를 끌고 오자 예수님은 나귀를 타고 무리의 호산나 찬송을 받으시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게 됩니다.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타고 있는 자동차를 통해서 자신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내 지위가 높아질수록 더 좋은 차를 타려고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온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십니다. 당시 나귀 새끼는 짐을 나르거나 교통수단으로 사용되는 율법적으로는 부정한 동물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서 가장 위대하신 예수님께서 보잘것없는 동물을 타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겸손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낮아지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높여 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모범으로 보여주신 겸손의 삶을 본받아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세상에서 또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를 드립니다. 12절에서 17절까지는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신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약에 나타나 있는 성전의 의미는 하나님을 만나고 제사드려서 문제 해결함을 받고 새롭게 되는 곳이죠. 그런데 이런 성전의 의미는 상실되고 다른 용도로 쓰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12절 말씀에 예수께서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자를 내어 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성전에 장사꾼들이 모여 또 장사하는 시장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곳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화를 내시면서 성전으로 들어가시죠. 예수님께서 왜 화를 내셨습니까? 성전의 참다운 목적을 상실했습니다. 정성이 없는 예배를 보시고 우리 예수님께서 화가 나셨습니다. 그러면 성전은 어떤 곳이 되어야 됩니까? 성전은 예배하는 곳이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장소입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곳입니다. 성도들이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지는 곳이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곳입니다. 그런데 이런 목적을 상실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다는 미명 아래 자기들의 이익만 챙기는 모습을 보고 예수님께서 화가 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모습으로 교회가 바뀌어 있었죠. 바라기는 우리 교회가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 교회의 본질을 지켜나가는 교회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우리는요, 우리 마음의 성전이 그렇게 이루어져 가고 있는가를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주님께서 내 마음의 성전에 오셨습니다. 과연 주님께서 원하시는 성전의 본질을 이루어가고 있는지, 또 깨끗하다고 칭찬하실지를 우리가 바라보아야 됩니다. 아니면 예배의 모습, 또 기도하는 모습은 찾아볼 수 없구나. 그곳에 사람 냄새, 또 가나안 일곱 족속의 냄새가 진동하는구나. 책망하실지. 우리는 평생 주님의 성전을 내 마음 가운데 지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의 성전에 숨어있는 가나안 일곱 족속들을 청소하고 또 성전 짓는 것을 방해하는 대적들 앞에 두려워 떨거나 움츠러드는 것이 아니라 당당하게 싸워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성전을 완공하는 또 영적 제사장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18절에서 22절까지를 보게 되면요, 예수님께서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마지막 일주일을 보내시기 위해서 입성하시고 나서 잎만 무성하고 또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향해서 영원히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다 라고 저주를 내리십니다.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죠. 뿐만 아니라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열매 없는 성도들을 향한 예수님의 책망과 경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에 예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열매 맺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땅에서 맺어야 될 신앙의 열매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갈라디아서 5장 22절과 23절에 보게 되면 성령의 열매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 온유, 절제, 성령의 열매들을 맺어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 하나님을 체험하고 나서 말과 행동, 성품의 변화가 일어나고 성령의 9가지 열매들이 드러나서 주변 사람들로부터 아, 저분은 달라졌다 인정을 받는지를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내가 영적으로 체험했다, 또 누군가가 영적으로 체험했다라고 할 때 정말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체험인지 분별하는 방법은 삶의 변화입니다. 성령의 열매가 드러나는 삶인지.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0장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풍성한 삶, 생활 가운데 열매 맺는 삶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소출이 100배, 1000배의 열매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